네, 김수환 추기경이 북방 선교를 위해 설립한 옹기장학회가 신학생 열아홉 명에게 오천칠백만 원의 장학금을 수여했습니다. 옹기장학회는 그제 서울대교구청 회의실에서 이 학기 장학금 수여식을 열고 서울대교구와 의정부교구, 평양교구 소속 신학생 등 열아홉 명에게 삼백만 원씩 모두 오천칠백만 원을 전달했습니다.
예, 할 수 있는 지역 있는 있는
옹기장학회 이사장인 염수정 추기경은 우리나라를 비롯해 중국과 일본 등 북방 선교와 관련된 국가들이 시대적으로 어려움에 처해 있다며 평화를 위한 노력을 강조했습니다.
예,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, 정말 평화를 입으로 이렇게 부르짖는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은 삶 중에서, 내 삶 중에서 정말 평화를 누리면서 이렇게, 이렇게 사는 훈련들이 이렇게 돼야 된다 이겁니다.
염 추기경은 최근 탈북 모자가 숨진 사건을 언급하며 북한 이탈 주민에 대한 관심과 배려를 촉구했습니다.
여러분들이 정말 평화를 위해서 살기 위해서는 정말 우리에게 이렇게 온 사람들도 이렇게 좀 가까이 정말 그 인간의 존엄성을 살리면서 그 외로움과 또 적응 훈련과 등등등 여러 가지 이것을 하고 이렇게 받아들이고 함께 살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아주 현 생활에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이루어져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해요.
옹기장학회 운영위원장인 박신원 몬시뇰은 앞으로 더 많은 분들이 장학금을 받고 선교의 꿈을 이뤄나갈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옹기장학회는 통일 이후 북한과 중국 등지에서 복음을 선포할 사제를 양성하기 위해 김수환 추기경이 이천이 년 사재를 털어 설립했습니다.